자, 15번 같이 풀어봅시다. 초점이 F인 포물선 y제곱은 8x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 이 8x라는 건 4 곱하기 2 곱하기 x니까 초점의 좌표가 2가 돼서 얘가 2,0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여기 위에 점 P와 이렇게 얘기했죠. 여기 위에 점, 포물선 위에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점 A 3,1에 대해서 AP와 PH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럼 얘와 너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여기에서요, 요 포물선에 대해서 초점 F가 2,0이죠. 그러면 여기 준선을 딱 하나를 그어서 이 준선의 좌표가 마이너스 2,0을 지난다고 볼 수 있고요. 그러면 정의에 의해서 요 PF의 길이랑 P에서 준선의 수선의 발을 딱 내리는 요 점을 H라고 한다면 요 PH 길이가 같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AP 너의 길이 더하기 너의 길이 대신에 우리는 뭐? 너의 길이 더하기 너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해도 된다. 즉, 원래 된다. AP 더하기 PH의 최소값을 찾으면 된다. 근데 이 P는 어떤 애다? 이 P는 포물선 위의 점이다. 그러면 이 길이, 이 길이가 더했을 때 최소가 되려면 어떻게 생겨야 되죠? 그렇죠. 여기에서 점 P는 포물선 위의 점이니까 이렇게 H에 수선의 발을 딱 내리고 P가 여기에 딱 있다면 요 AP 더하기 PH 여기 길이가 최소값이 되겠죠. 즉, 요 파란색 너의 길이는 얼마입니까? 여기 X좌표가 3, 너가 2, 2, 3이 돼서 최소값은 5가 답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중요한 문제니까 잘 정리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